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다 같이 경배 찬양 드림으로 삼 일 밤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경배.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일 이후 다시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 받으시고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일 장, 이십일 장 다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합심하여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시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달 동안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 기도 들어주심에 감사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두 번째는 우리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고치시는 것처럼 우리 약함과 우리 성도님들의 어려움들도 고쳐주시고 교회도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하나님께 주시는 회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시월의 마지막 주간 삼 일 밤 예배를 우리가 맡고 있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삼 일 밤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시월도 이렇게 지나가게 하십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월 마지막 주 수요 예배 아버지 이 시간 또 시월을 돌아보며 주 앞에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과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기도하고 바라고 원하던 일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씩 이루어가 주심도 감사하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시월 한 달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때에 따라 주시는 은혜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월 한 달도 인도하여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또 아버지 하나님의 십일월도 새롭게 시작할 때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감사할 것들 많은데 아버지 하나님 추수할 곡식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영적 추수에 아버지 즐거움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 정말로 회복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가정의 식구들 가운데 연약하고 아픈 자들을 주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아버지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질병이 고쳐지는 것처럼 심령의 질병과 약함과 아픔이 고침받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자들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의 집에서 요양 중인 자들, 아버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버지 신앙적으로 여러 가지 좌절도 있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교회가 이제 다시 아버지 회복의 은혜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아버지 우리 교회가 다시금 정상화되며 아버지 회복되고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공동체에도 하나님 회복을 주셔서 아버지 교회가 예배가 주일학교가 다시 회복되며 주 앞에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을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시월의 마지막 주간을 맞으며 이제 또 주 앞에 나아갑니다. 돌아보면 다 은혜고 감사이오니 감사의 마음으로 주 앞에 하나하나 손꼽아 보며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직 응답이 더딘 것들을 여전히 주 앞에 내놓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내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식구 가운데 몸이 약하고 마음이 힘들어하고 영적으로 하나님 넘어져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주의 십자가 공로로 고쳐주시며 교회 또한 회복되어서 주일학교와 예배와 여러 부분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붙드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교회 유치부를 수고하시고 섬기시는 장세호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봉독하고 기도 후 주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눌 말씀은요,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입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다시 한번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영의 눈이 열리는 복된 은혜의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누구라고 우리가 묻는다면 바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주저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 왕이 왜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묻는다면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또한 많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으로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많은 이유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윗은 바로 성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때 성전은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성전의 시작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 성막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내가 너희들의 삶 속에서 거주하면서 너희들의 생활을 지켜주겠다. 이 성막이 성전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은요, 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통치 좌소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그 성전의 의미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바로 성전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에 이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된 이후에도 늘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나는 레바논의 백향목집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회장 가운데 거하는도다. 시편 백삼십이 편에 보면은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근심한 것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실로 나의 거하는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다윗은 전능자 여호와의 성막을 생각하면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전을 생각하며 성전을 사모하며 성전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선지자 나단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는 자신의 꿈과 비전을 설명합니다. 선지자 나단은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시니 마음에 있는 그 뜻을 행하소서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밤에 여호와께서 나단에게 나타납니다. 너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라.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하여 내 살 집을 건축하겠다고 하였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오늘날까지 내 집에 살지 않고 장막이나 성막 안에 다녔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해달라고, 이 백향목 집을 건축해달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다윗이 내가 말도 하지 않았던 내 집을 짓겠다고 하였느냐? 그 마음이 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대견스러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에 감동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 마음을 품었던 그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흡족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은요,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 차원이 달랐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단순히 먹다 죽는 인생이 되어라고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을 이 가나안 땅에 꽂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왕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상 국가를 만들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가나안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는커녕 가나안 종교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며 온갖 더러운 문화와 이 가증한 풍속들을 그대로 배우고 그대로 따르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레위기 십팔 장에 보면은요, 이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를 성경은 그대로 적시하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타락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였던 사무엘에게 무엇을 요구하기에 이릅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사무엘에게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 왕을 세워 달라는 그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십니까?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어주어라. 이것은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다. 나를 버린 것이다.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왕이 있게 되면 제도적으로 얼마나 힘든 부분이 있는지 많은 부분들을 설명해 줍니다. 가르쳐 줍니다. 너희 아들들이 군대에 가야만 된다. 너희 소출의 많은 부분들을 세금으로 내어야만 된다. 그 왕으로 인해서 너희가 부르짖어도 그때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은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요, 주의 종의 말을 거절하고 우리에게 왕을 세워라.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싸움을 싸울 것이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싸움을 싸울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전쟁이 우리의 것이라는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모든 싸움을 다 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왕이 하나님이신 줄을 인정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유일하게 단 한 사람, 단 한 명은 달랐던 것입니다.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요, 그 전쟁을 어떤 시각으로 보았는지 아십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골리앗에, 골리앗에게 나아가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골리앗에서 세 가지를 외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두 번째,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세 번째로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할렐루야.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다윗은 전쟁은요, 여호와께 속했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은 우리의 전쟁이라고 고백하였는데 다윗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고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이 마음에 들었던 것입니다. 아, 이 아이라면, 이 다윗이라면 내 마음에 합한 왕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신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이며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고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요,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왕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다. 이 한 가지하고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은 절대로 세상과 다른 나라와 섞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문화와 섞여버렸습니다. 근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합한 모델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중심에 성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 좌소를 상징하는 그 성전이 이 다윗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다. 나는 단지 당신의 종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죽인 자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모두 다 다윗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다고 그렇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그 사실을 묻는다면은요, 그런 정녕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내가 다윗, 내가 골리앗을 죽이지 않았다. 골리앗을 죽인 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고 말할, 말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골리앗과의 전쟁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어떤 복일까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내게 아들이 되리라는 축복입니다. 비록 그가 범, 비록 그가 범죄를 저지른다고 할지라도 내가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는 빼앗지 않을 것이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다윗 언약을요, 신학적인 의미를 정확하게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요, 다윗은 늘 성전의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의 사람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적인 중심적인 사람이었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내 위가 영원하리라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도 성전의 사람이 되십시다. 구약의 성전과 오늘날의 성전을 비교하면요, 많은 부분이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가졌던 그 성전을 생각하는 마음은 저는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너무나도 오랫동안 성전을 비웠습니다. 가정에서 저희들이 예배를 드려봤습니다. 물론 틈틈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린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서서히 성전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전으로 나오십시다.
우리 모두 교회로 나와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들이 되십시다. 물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전 초월적이고 우주적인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어디서 예배를 드리든지 저희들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성전은요, 이 예배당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대성교회 공동체에 나와서 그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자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성도들과 함께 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경험하며 누리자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성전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이 성전의 사람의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 공동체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는 그 성전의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으로 나와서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십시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네 위가 영원하리라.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세워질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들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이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이 성소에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이 성전의 사람이 되어 가겠다고 다짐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또한 놀라운 약속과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성전의 사람이 되어서 늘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과 약속을 경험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를 늘 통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가운데 거주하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늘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지만 특별히 구별된 장소에서 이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늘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케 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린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